뒤에 어깨 견갑골을 붙이고, 붙이면은 얘가 약간 횡격막이 이렇게 배가 살짝 들어올 거야. 그 상태에서 숨을 깊게 쉬고, 이제 이거 안 해드려도, 아, 그치. 적극적으로 덥다. 음. 이거는 여기서 중요한 포지션은 뭐랄까? 소리의 포지션을 위로 넣는 게 아니고 약간 어, 체스트 쪽으로 많이 넣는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우가 아니고 이 밑을, 그럼 압력이 훨씬 더 많아져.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피콜로 아니고 그란데하게 약간 투바 같이 이런 느낌인 거지. 뭐 플룻이나 이런 것 쪽이 아니고 오보에 쪽이 아니고 우 이거지. 시작. 그렇지. 그렇지. 응. 코어가 많이 좋아졌어. 여기서 보여. 그렇지. 뜨지 않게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후두가 계속 잡혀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 더. 그렇지.
그치? <clears throat> 후두 위치 확인해봐. 후두 만져봐. 후두 위치. 그치? 음. 그치? 이제 후두 위- 후두가 훨씬 더 밑으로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뭐, 뭐 소리가 뜨지 않게 하겠는데 이게 연습할 때만 그런 거고 나중에 후두 위치는 바뀌어도 관계없어. 똑같이 시작. 그치? 그렇지. 음, 그렇지. 음, 좋아. 그때 좋아, 좋아. 그대로 유지. 음, 마지막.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어, 위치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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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지션은 음, 험, 입, 입을 다문 상태에서 허밍을 허밍 포지션을 가지고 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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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턱이 떨어져야 돼. 음, 시작. 그렇지. 음, 그렇지. 음, 혀를 음, 이거 한 되는지 한번 해봐. 그치? 음, 음, 음. 괜찮아, 괜찮아. 하나만 더. <laughs> 오케이. 음, 음. 그렇지, 지금, 지금 좋아. 그렇지. 음. 숨 많이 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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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더 마지막. 음. 그쵸. 이렇게 혀, 혀는 빠지더라도 위에, 그러니까 뒤에 목젖 있는 부분이 닫아, 닫아지는데 후두가 따라 올릴 때 음, 빠진다고. 음, 계속 얘를 유지하려면 약간 좁아지는 걸 계속, 이게 트레이닝이야. 이건 트레이닝. 노래할 땐 전혀 신경 쓰면 안 돼. 미, 그러니까 여기 위에, 위에 미 이렇게 안 해도 돼. 이거는 약 입을 약간 내밀어도 돼. 미, 미 위에 이제 구, 여기 뒤에 바로 뼈 있는 데 있잖아. 그 거기가 그 사람 뭐라 하더라? 구 뭐 구비동인가? 부비동인가 그래. 부비동. 미, 미 시작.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미, 그렇지.
미,
미가 아니고 미, 미. 인, 인중 포지션 앞에다가 인중 바로 뒤에 있는 뼈에다가 미.
미,
그렇지. 만약에 만약에 이제 소리가 여기서부터 올라왔다 그러 여기서 올라왔다 그러면은 얘가 약간 뒤로 가고 위로 올라가는 애를 잡아야 돼. 얘를 잡아서 미, 미고 위고 미, 약간 입을 미 그러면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거지. 위에 가는 애를 미가 아니고 미. 그치. 시작.
미,
그래. 그래. 그거야, 그거, 그거. 그러니까 그, 그때 사람마다 틀린데 chest를 같이 써줄 것이냐, chest를 막아놓고 뒤로만 열 것이냐, 요 차이가 사람마다 좀 있을 거야. 근데 오히려 뒤를 막고 뒤를 막고 앞을 여는 거지. 미, 미. 시작.
미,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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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미,
어, 어, 이렇게 냈을 때 여기에 느낌이 어떤 느낌이야? <clears throat>
미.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왜 물어보냐면 위가 아니라는 거야. 위가 아니야. 매. 그리고 미가 아니고 매, 매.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야.
미.
이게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야. 트레이닝상 그런 거야.
미.
그렇지. 그러니까 미가 아니고 매, 미와 매 사이 어딘가에서 소리의 포지션이 좀 더 열린 쪽이지. 한 번 더.
미. 미.
그렇지, 그렇지.
미.
계속 좋아, 좋아, 좋아.
미.
괜찮아.
미.
괜찮아.
미.
그렇지, 그렇지. 형성이 여기는. 그렇지.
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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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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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어, 여기 좋은데, 여기 좋은데.
미. 미. 미.
그러니까 그러면 미를 했는데 이번엔 좀 더 쉬운 거지. 메. 그렇지. 거기 계속 써. 입은 이렇게 해야 돼. 거기야. 좀 좁아지게 돼 있어. 하나만 더. 예, 계속 써. 메. 음. <laughs> 그럼 만약에 여기서 소리야. 미, 메, 마. 그 미, 메, 약간 좁아져. 미, 메, 마. 이 밑에, 밑에 이빨이 보이게. 미, 메, 마.
미, 메, 마.
음, 그러니까 소리는 여기서 나지만 내가 얘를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하면 약간 이렇게 빠진다고. 근데 소리가 위로 좁아져가지고 올라가려고 하는 애라 메, 메, 약간 앞으로, 앞으로 해주는 거야.
메, 메, 마. 미, 메, 마.
미, 메, 마가 어디서 소리 나는 느낌이어야 되냐면 등 뒤에.
미, 메, 마.
그치? 이거 착각을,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건 훈련용인 거야. 노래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 미, 미.
미, 미, 메, 마, 미, 메, 마,
그치? 그렇지.
미, 메, 마, 미, 메, 마,
그래. 잘했어. 좋아, 좋아.
미, 메, 마,
근데 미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미 좁히지 말고 미, 메, 마 바로 미, 메, 마 바로 가는 거지.
미, 메, 마,
그래. 이제 그 뒤에 호, 자, 잡아준다고 생각하는 게 호흡을 충분히 텐션을 가지라는 얘기거든. 얘가 이렇게 되면 텐션이 빠지거든. 근데 약간 당겨주면은 횡격막도 이제 수축이 딱 되면서 딱 잡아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는 거지.
미, 메, 마,
그렇지. 미, 메, 마. 약간 포르타멘토가 들어가는 거야. 미가 아니고 미.
미,
그렇지.
미, 메, 마,
그렇지.
미, 메, 마,
하나 더, 하나 더. 미 이거야. 미.
미, 메, 마,
잘했어. F, F 샵 하나만 더 할까?
미, 메, 마,
그렇지. 그러니까 미가 안 되잖아. 미 위가 열리지. F 샵 한 번 더 해봐. 미.
미, 메, 마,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미, 메, 마,
어, 후두 위치 아주 좋아.
미, 메, 마, 미, 메, 마, 미, 메, 마,
어, 그치? 그 레가, 레가 딱 좋다고. 레의 포지션이 항상.
미, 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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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메, 마,
그렇지. 음, 음. 그치. 마.
미, 레, 마, 미, 레, 마, 미, 레, 마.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포지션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번에는 멈멈멈멈멈멈멈멈멈멈 여기만 움직이다 생각하고 시작.
멈멈멈멈멈멈멈멈멈
멈멈멈 멈멈멈멈멈멈멈멈멈멈 멈 조금만 나가게. 멈이 아니고 멈멈멈멈. 시작.
멈멈멈멈멈
그렇지.
멈멈멈멈 멈멈멈멈
그렇지. 그렇지.
멈멈멈멈멈멈멈멈
그렇지.
멈멈멈멈멈멈멈
멈멈멈 멈멈 조금만 더. 멈멈멈.
멈멈멈.
아니, 음, 마지막 멈멈멈 그냥. 그렇지.
멈멈멈멈멈멈멈.
오케이.
멈멈멈멈멈멈멈멈.
어.
멈멈멈멈멈멈멈.
어.
멈멈멈멈멈멈멈.
오케이.
멈멈멈멈멈멈멈.
오케이. 멈멈 그러니까 멈이 아니고 멈멈 뭐 뭐 뭐 짓듯이 멈멈멈멈멈멈멈멈 뭐야 뭐 멈멈멈 시작. 그렇지, 그렇지.
멈멈멈멈멈멈.
그렇지. 위에 하는 거.
멈멈멈멈멈멈멈.
어, 지금이야. 그러니까 멈 멈이 아니고 멈멈멈멈멈 시작.
멈멈멈멈멈멈멈.
그렇지. 야, 뭐 이런 거 있잖아.
멈멈멈멈멈멈멈.
그거야.
멈멈멈멈멈멈멈.
어.
멈멈멈멈멈멈멈. 멈멈멈멈멈멈멈. 멈멈멈멈멈멈멈.
그 뱉어. 멈멈멈멈멈멈멈멈멈.
멈멈멈멈멈멈멈.
어.
멈멈멈멈멈멈멈.
어.
이게 왜 이게 뭐, 뭐냐면 순간적으로 응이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일부러 응을 하면은 고음에서는 일부러 응을 하면은 응 때문에 다, 같이 몸에 힘이 들어가는 거지. 예를 들면 솔 샵이야. 마마마 좁아진 거지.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그 이미 맘 하기 전에 순간적으로 영 점 영영 몇 초 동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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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들어있어. 근데 일부러 마마마마 좁아진 거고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그거야.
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그렇지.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이거를 분리라고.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시작.
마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
그렇지. 조금 더, 좀 더 멀리. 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그렇지. 아, 근데 먹었어. 멈멈멈 멈멈멈 아니면 멈멈멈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 마 약간 이 차이가 멈멈멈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그렇지. 그, 그 차이야. 이게 아니고 마, 마 풀어줘 놔줘야 되는 단계인데 약간 힘을 주는 거지. 이게 아니고 마마마마마마마 이제 시작.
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그거야. 그 얼굴 표정하고 얘가 힘이 안 들어간 상태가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아, 아니 여기는 써야지. 마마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
그렇지. 계속 여기 쓰는 거지.
마마마마마마마마
그렇지.
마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마 약간 짚는다 생각해. 마마마마마마마마마. 근데 여기서 마 라운딩을 가야 돼. 마, 마. 그렇지. 그러니까 마 끄듬이 올라간다고 생각해. 시작.
그치, 그때까지 호흡의 포지션 잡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좋았어.
마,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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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를 이제 포르테가 아니고 full voicing이라 그러지. 뭐 좁히는 게 아니고 뭐 보내주는 거지. 시작.
마,
그렇지.
마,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거지.
마,
뭐, 그렇지.
마,
하나만 더 해, 하나만 더 해.
마,
그럼 지금 이제 본인이 찾아가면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로 안 해. 이게 잘하는 거야. 마가 아니고 뭐가 있냐면 마가 있지. 앞에 허, 허, 마가 있는 거지. 앞에 약간의 공기의 흐름의 호흡의 방향만 살짝 잡아주고 절대적으로 요걸 잡아주고 붙이라 이거지. 그러면은 안 잡아주고 붙이면은 인골나고 마 붙인 거고 바로. 근데 뭐 보내고 나서 뒤로 붙여야 돼. 근데 그게 낯설어.
마,
그렇지. 노래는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노래는 꼭 앞에 공기 흐름이 있어야 돼. 술삐아또.
마,
어, 그렇지. 그러면 기, 기, 기계적으로 딱 박아놔야 돼. 그러니까 뭐 모든 모음의 포지션 앞에 뭐가 있다? 흐, 흐, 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지, 이가 아닌 거야. 이 하고 해, 하, 호, 호 앞에 전부 히읗을 붙이면 돼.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어, 지금, 지금 좋다. 그게 열린 거야. 음, 계속해봐.
마, 마.
<laughs> 이거 오늘의 어, 이렇게.